상근이 구독해주세요.
자, 안녕하세요. 그니그니 상근입니다. 오늘은 보시다시피 고프로. 자, 한국에서 중국 들어오면서 원래 고프로 7을 사용했는데 중국 들어오면서 당근마켓에다가 처분을 하고 넘어왔는데, 아마도 휴대폰만 촬영하다 보니까 고프로의 감각을 좀 잊을 수가 없더라고. 그래서 그 때문에 고민 고민하다가 고프로 마누라의 허락을 받아서 고프로를 샀습니다. 솔직히 지금 타이밍에 좀 사기에는 좀 애매하기도 한데, 왜냐하면 보통 고프로가 9월 가을쯤에 저 신상이 나오죠. 근데 지금이 5월이니까 4개월 뒤면 신상이 나오는데, 그것 때문에 코스트코에서 구매를 했습니다. 자, 코스트코는 6개월 내에 전자제품은 그게 되는 거 알고 있죠, 환불. 그래가지고 혹시나 쓰다가 정들면은, 이게 정들면 그냥 가고, 만약에 10일이 좀 좋게 나왔다 그러면 이걸 넘기고 10일로 넘어가야 되지 않겠나 싶은 그런 마음에 이거는 별도로 구매한 거 거기서 넣어왔어요. 256 그 메모리를 코스트코에 안 팔아가지고 128로 두 개 이렇게 구매했네요. 아, 이렇게 하면 좀 빠인데 256, 256 두 개가 있어야 되는데 좀 용량이 조금 아쉽지만, 부족하면은 뭐 512짜리를 한 개 하든지. 256 원래 7 쓸 때는 렉사 거 썼는데 속도랑 이게 어떨지는 모르겠네. 그래도 그나마 이제 좀 안심되니까 코스트코에서 샀어요. 자, 제품 <clears throat> 이건 10. 이건 체크 다 하더라고. 좀 잘 뜯을까? 뭐 정품 뭐 그런 거 돼 있겠지. 그리고 우리나라는 세파스인가? 거기 그거에가 정품 등록하면 1년 내에 하자 생기면은 새 제품으로 교환해 주는 거 다들 아시죠? 그래가지고 팔기 전에 새 제품 교환 받아가지고 그렇게 해가 팔고 왔네, 한국에서는. C타입이네. C타입과 예전에는 박스 위에 그게 있었는데 기본적으로 배터리 한 개뿐이가 추가적으로 주문할 게 좀 고프로는 좀 많긴 하죠. 이게 여기서 지금 고프로 이 세트가 3회까지 해가지고 우리나라 돈으로 70만원 돈, 조금 비싸긴 하죠, 한국보다. 근데 뭐 모르겠어, 반품이나 이런 거에 대한 하자 부분에 대해서는 그나마 그래도 코스트코로 가는 게 진짜 좋은 게 이거죠. 이거 뭐 다들 뭐 작년에 나온 제품이기 때문에 워낙 후기도 많고 하니까 다들 알 거예요.
요 전면에 보이면서 찍을 수 있다는 거. 세븐에는 이런 게 없었는데 지금은 이렇게 생겨져서 참 좋다 하는 거. 기볼까? 중국어가 아닌 고프로는 세계 그 warranty는 아니잖아. 전 세계 warranty만은 어차피 그게 있어야 되는데. 이게 전원이네. 배터리도 안 넣고 막 키고 있죠. 좋아 이거? 뭐? 상시 전원도 구매했는데 구매할 게 좀 많다. 오쇼, 우연 안 열리노? 이걸로 뭐 하나? 아, 근데 이거는 이제 잡아주는 건데. 여기 좀 뻑뻑하네. 세 개인데. 배터리는 원래 두 개 더 사야겠지. 두 개랑 3way 충전하는 거, 세 개 같이 충전하는 것도 사야 되고. 그리고 중요한 가슴 스트랩이나 헤드 스트랩 그것도 사야 되고. 부속값도 솔직히 한 몇십만 원 들어가니까. 응? 뭐야? 이 새 제품이 아닌데? 아, 되네. 여기서 뭐야? 아니다. 보통 아니, 씨, 한국어 할 낀데 그래. 아, 지멋대로 계산 너 시기야. 돌아와. 이렇게 어디서 사든 이렇게 한국어로 설정해서 고프로는 쓸 수 있다는 거. 끌까? 이렇게 해서 쓰는 거. 나머지는 그렇게 쓰면 돼요. 자, 됐고. 그 다음에 여기 세트는 3way. 배터리는 한 개 더 있는가 봐. 근데도 3way. 그 예티 그거는 이제 그게 이제 좀 더 나에게는 좀 더 필요한 거지, 3way보다는. 예티를 또, 예티도 거의 뭐 돈 10만 원 돈이잖아. 예티 맞나 이름? 쇼티가 <laughs> 쇼티가 예티가 헷갈린다.
아, 또 씨, 정품이죠. 이것도 정품도. 오씨, 뭐야? 안 나오노? 어디 땡겨? 어우씨. 잠깐만 잘라서 올게. 자, 서리 쇼팁보다 활용성이 괜찮겠나? 요걸 세트로 파니까 산 거야. 야, 이 각도 조절이 확실히 뻑뻑하네. 잘 조절 안 되게. 잘 나왔네. 3way 삼각형. 발이 안 펴지노? 아, 딱 뻑뻑하네. 세 개라서. 이렇게 되고, 배터리가 한 개 더 있네. 그럼 한 개만 더 사면 되겠다. 적어도 한 두 개는 있어야지. 두세 개. 배터리가 예전에 7 쓸 때는 1시간? 그래 촬영하면 끝이 났는데 지금 이건 어떨지 모르겠네. 배터리 충전이라고 배터리 그것만 있네. 충전은 어떻게 해? 넣고 충전하는가 봐. 아무튼 이렇게 고프로, 코스트코에서 산 고프로 unboxing만 진행을 해봤습니다. 차후에 이제 조금 길들이면은 이제 폰 영상이 아닌 저 영상으로 많이 될 것 같아요. 이상 구독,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바이바이.